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도 증강체를 좀 보고 가볼까요? 잠깐만요. 이러면 저격수 쪽으로 뭔가를 해보고 싶은데 고민이 좀 되네요. 자, 일단 초반에는 제가 지려고 하기보다는 좀 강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격 렉사이? 자, 이렇게 좀 줘볼까요? 일단 저격수 유닛은 시너지로 쓰고 다른 걸로 뭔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이 라운드 끝까지는 좀 지켜볼게요. 아직 뭘 할지는 좀 고민돼서 검 가져가겠습니다. 정했다.
돈만 받으면 그만이니까.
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저격 시비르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? 이게 시비르가 스킬을 쓰면 부메랑이 이렇게 튕기는데 멀리 있는 적도 때리니까 뭔가 저격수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? 그래서 제가 이거 육저격수에 타격을 좀 섞어볼게요. 두 개 버리고 요런 느낌? 그리고 나서 무대까지 이렇게 주면 이제 얘가 스킬을 썼을 때 어마어마하게 강할 거란 말이죠. 근데 한 가지 고민이 되는 건 여기서 이제 라위 같은 딜템을 줄 건지 아니면 그 푸른 파수꾼을 줘서 스킬을 좀 빨리 사용하게 만들 건지인데 저는 스킬을 좀 빨리 쓰게 할게요. 얘가 사용하는데 좀 오래 걸리는 것 같거든요? 응? 연꽃? 모르겠다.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사마공을 넣고 갈게요. 여기 지금 저 감시하고 <laughs> 있어가지고 저 친구를 만나서 연승을 좀 깼어야 되는데 아쉽네요. 오케이. 여기서는 연운 가져오면 좋은데 전 이거 허리띠 먹고 지카 하나 만들게요. 아무래도 또 공속이 좀 빨라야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바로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타격을 넣고 갈게요. 어? 근데 여기면은 받을만한데 사격에? 안 받겠습니다. 자, 여기도 지금 저격수인데 코르키 저격도 괜찮을 수 있는데, 자, 십일회가 스킬 한번 쓰면 정리가 되겠지만 평타도 엄청 강하죠. 이게 보석연고까지 가져와서 평소보다 데미지가 좀 더 증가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연미복 드레이븐? 저격 드레이븐도 괜찮긴 하겠다. 와, 십일회 센데? 여기서 연운 주면 좋아요. 연운. 아, 좀 아깝네. 이래. 이러면 일단 사타격까지만 보고 저는 팔 렙 리롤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무리할 필요가 없는 게, 아! 와. 자, 이거 예견을 가진 사람은 다음 턴에 누구 만날지를 알아서 저런 식으로 서풍 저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한테는 굉장히 좀 안 좋은 상대죠. 그래도 이겨서 다행이네. 나름. 그리고 저 업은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, 이제. 여기가 저 때문에 막 랩업을 막 해가지고 도전을 받아주겠습니다. 이렇게 하자. 이러면 사실상 그 붙었을 때 제가 이길 것 같거든요. 사저격에 사타격 사마공이면 조합적으로도 <laughs> 괜찮은 것 같아서 나쁘지 않죠? 그리고 이렇게 부메랑이 계속 튕긴다고 보시면 됩니다.
응? 이래. 그래서 이거 사마공은 안 볼 건데 지금은 넣을 게 없으니까 좀 보죠. 빼자 빼자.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이거 이온 충격기 하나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크게 의미가 없어서 그렇게 신경 쓰진 않을게요. 아, 근데 이거 앞라인이 좀 부족하다. 그쵸? 그러니까 저격을 제대로 받으려면 앞에가 좀 버텨야 딜이 좀 세게 들어갈 텐데 보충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앞에가. 여기서 연은 못 먹으면 좀 안타까운 그런 게 되겠지만 먹겠다 이거는. 일 원짜리. 아, 이거 붙어버린 건 좀 아깝지만 팔고 다시 찾아볼게요. 나와줘. 응?
돈만
앞에가 좀 채워줘야 좋은데. 돌려?
다음
미포. 여기까지만? 좀 곤란하긴 하네요. 자, 이거 그리고 바로 만들어주면 시작부터 이렇게 스킬을 사용해서 뒤에까지 부메랑을 전달하는 건데 너무 멀리 떨어져 있네요. 음, 날아간다. 자, 이런 식으로 뒤에까지 던진다 보면 돼요. 이게 사 회까지만 튕기기 때문에 살짝 애매해 보일 수 있는데 아직 일성이라 그래요. 일성. 사이버네틱 통신? 어? 이거 옛날에 진처럼 시비르가 스킬을 사용하고 있을 때 저 마나가 그 학자 효과 받는 것처럼 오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한번 제가 확인해 볼게요. 아니, 그보다 이성 종료. 저격수도 안 나오고 약간 곤란한데? 이렇게라도 갈까요 일단? 저격이래? 별로 효과는 없지만 그냥 사거리 일 증가로 만족할게요. 아, 근데 진짜 캐틀 언제 나옴? 아니다, 이거 이렇게 가자.
어디
지금은 캐틀이 좀 없어서 그 집행자로 얘를 잠깐 넣어줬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, 아 진짜 이거 서풍 저격 심지어 이거 옛날에 있던 그 찬란한 서풍이라 십 초 동안 이렇게 되는 거거든. 십 초간? 근데 여기 좀 약하네요. 아무튼 여기서는 뭐 아무거나 줘도 돼요. 그리고 나서 육저격에 지금 당장 집착은 안하고 이렐리아 템 좀 줘볼까요? 이렇게? 이러면 얘가 반각도 잘 묻힐 거라서 요런 느낌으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 캐틀이랑 저격이 나오면 그때 육저격을 볼게요. 자, 일단 바로 스킬 써가지고 뒤에까지 이런 식으로 부메랑을 전달해서 잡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뺀데? 돌려볼까? 저격수! 자, 이러면 진짜 한 마리만 나오면 되죠? 저격! 하나만? 제리.
빠른 발에
아, 근데 이거, 아, 이거 이렇게 해야겠다.
육저격. 그리고 나서 렉사이를 좀 바꾸는 것도 좋겠지만 너무 무리한 것 같은데? 잠깐만요. 아, 제리 이거죠. 자, 근데 이러면 앞라인은 너무 없는데 딜찍누가 괜찮은데요? 딜찍누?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어디, 어디 두들겨 볼까?
자, 이거 자르반으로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, 렉사이는. 그럼 이제 마공도 같이 봐서 괜찮아요.
돈만 받.
나와줘! 지금부터는 천천히 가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십일 회를 좀 센 사람 있어서, 와, 잠깐만요. 아니, 여기 몇 번을 만나는 거야 도대체? 어? 계속 십일 회가 떠있어가지고 이러면 좀 이기기 힘든데 혹시 몰라요. 내려오자마자 튕겨 튕겨 깔끔하게 들어갔죠? 괜찮은데 진짜로? 생각보다 좀 괜찮아서 살짝 놀라긴 했는데 이거는 심장 드롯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앞라인이 없어서. 진 히틀 빼고 진 그래도 되긴 하죠. 바꿔주고 요런 느낌으로. 어차피 집행자는 제가 너무 욕심내서 보기 힘들고
황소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.
십일을 좋아요. 응?
나한테 맡겨.
여기서 돌려보는 것도 괜찮겠는데?
샤브널!
여기까지? 네, 너무 무리하진 않을게요. 아직 여기 십일을 쓴 사람 있었는데 나이스! 자, 이러면 제가 무조건 때려줄 수 있죠? 바로 스킬 써가지고 십일의 차이. 자, 이렇게 부메랑이 뒤에까지 가서 다 잡아준다고 보시면 돼요. 약간 질 뻔했는데? <clears throat> 이겼으니까 됐고. 근데 저기가 지금 십일을 한 마리 가지고 있어서 그냥 돌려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? 사주고 나올만한데? 어?
돈만 받는 걸.
나오나?
돈만 받으면 그만인걸.
끝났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시작부터 스킬 써가지고 바로 지금부터는 아홉 번 튕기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다 맞는다는 거죠. 뒤에 있을수록 데미지 더 크게 들어가서 육 초 컷. <laughs> 그리고 제가 그 십일회가 버프를 가지고 있는 동안 그 학자나 그런 걸로 만화 차는 게 궁금해서 이번에 한번 봐볼게요. 제가 이게 있어가지고 얘가 스킬이 딱 풀렸을 때 마나가 십오 차 있으면 되죠. 이게 오 초 동안 지속이니까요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
자,
풀리면 돼요, 스킬.
멀지.
찬다. 이거 얘도 그 옛날에 제가 무한진 했던 것처럼 결국은 이 친구도 가능하긴 하다는 거거든요, 무한으로. 아무튼 뭐 그건 그렇고 다시 원상복귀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깨달아 버렸네요.
자, 이번에도 서풍을 맞았어요. 아니, 마지막에 보긴 했는데 봐서 옮겼지만 안 옮겨졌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렇게 되긴 했어요. 근데 어차피 내려오면 바로 잡을 거예요. 일 초 컷. 바로 컷해줍니다. 거리가 멀어서 뒤에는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간다는 거. 못된 친구 보냈다. 십일의 스킬은 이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남은 상대를 보여드려야 되는데, 근데 이번에는 여기 만날 거라 이거 서풍 저격을 좀 조심할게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이제 사거리가 한 칸 더 멀리 갔죠? 구석으로 가서 스킬 쓰면 바로 컷. 이거다. <laughs> 아니, 이거 저격 십일을 괜찮은데요? 다른 상대는 이미 죽었고 여기랑 일 대일. 자, 돈이 딱 되네요. 이렇게 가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여기 만날 거거든요. 자, 이거 저 친구가 서풍 저격해서 제가 좀 지크를 못 받았지만 도망가긴 했어요. 자, 바로 스킬 써가지고 정리요. 깔끔하게 컷. 그냥 육, 칠 초면 끝나는 것 같네요, 전투시간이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육저격수 십일 한번 해봤는데 육저격은 좀 과하긴 했지만 딜은 좀 잘 나와서 좋았던 것 같아요.